세계 요정 보랑이라. 아, 그래, 맞아, 맞아. 여기 어딘가에서 보라색의 요정을 봤다는 말들이 있었지. 아마 저기 앞에 오두막이었던 것 같은데. 응? 무슨 소리지? 내가 한번 가서 확인하고 올 테니 잠깐만 기다리게. 도망가! 이 오두막에서 보랑이를 봤다는 거지? 아, 뭐지? <laughs> 이게 무슨 소리지? 보랑아!
빨간색의 힘과 파란색의 우아함을 합쳐놓은 우아한 보라색의 요정 보랑이야, 보랑.
잠깐만 기다려. 구해줄게.
고마워, 보랑.
어떻게 된 거야, 보랑아?
여긴 어마무시한 녀석이 있어, 보랑. 열쇠와 도구들로 빨리 탈출해야 돼, 보랑. 어마무시하면 얼마나 어마무시하다고, 주황. 그 녀석에게 잡혔다간 먹이가 되고 말 거야. 빨리 가자, 보랑.
무서워, 노랑. 걱정하지 마. 가자. 아, 빨리 열쇠랑 도구들을 찾아보자, 노랑. 빨리 찾아보자. 우리 이쪽으로 가보자. 아, 여긴 뭐지? 에. 근데
그 어마무시한 녀석은 어떻게 생겼어, 주황?
그 녀석은 다리가 많고 벽을 기어다녀, 보랑. 벽을 기어다녀? 어떻게 생긴 거야? 뭐야, 밖에서 뭔가를 본 것 같아. 그 녀석이야, 보랑. 그 녀석이 깨어난 거야, 보랑. 어떡해? 어떡해? 어디로 가? 조심해, 노랑.
아, 빨리 가자, 주황.
아, 가자, 가자, 가자. 이쪽으로 올라가 보자. 뭐야? 뭐야? 와! 나 방금 왔어! 거미야, 거미! 거미같이 생겼어! 뭐야, 저거? 거미라고, 노랑? 어떡해, 저 뭐야? 야, 조심, 조심. 이쪽으로 어떡해, 어떡해? 나 방금 근데 뭐 얻었어? 렌치? 렌치 같은 거 얻었는데 이거 어떡해? 빨리 가자, 노랑! 어디 가? 어떡해? 어디로 가야 돼? 이거 여기 바뀐가 봐. 여기 어디야, 어디? 어? 저기 초록키도 있고 보라키가 있어야 갈 수 있는 곳이 있어. 아! 와! 와! 뭐야? 거미로 까졌어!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! 아! 아! 무빙, 무빙! 도망가, 도망가!
저 녀석에게 잡히면 안 돼, 보랑. 조심해, 보랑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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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쪽으로. 이거 뭐지? 일로 가! 뭐야? 어? 여기 렌즈 필요하대. 나 있어, 마침. 어, 됐다, 됐다. 이거 뭐지? 올려. 야, 뭐 배터리 같은 거 있는데? 가자, 가자. 와! 와! 거미 따라다녔어. 어떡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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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리 가, 주황. 가고 있어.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 뭐야? 저기 초록이가 있어, 노랑. 어떡하지? 쟤 우리 따라 들어오면 어떡해. 기다려봐. 이쪽으로 나가보자. 어? 아, 초록이 필요하네. 빨리 가자, 보랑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초록이. 됐어. 초록이 얻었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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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무서워, 노랑. 괜찮아, 괜찮아. 열어, 열어, 열어. 예, 됐어, 됐어. 열었어, 열었어. 뭐야? 아, 여기 또 배터리 필요하대. 다시 배터리 가져와야 되나봐. 어? 주사 배터리 갖고 온다. 다행이다, 노랑. 됐어, 됐어. 연결됐어, 연결됐어. 다시 나가. 이거 뭐야? 나 사다리 있는데? 내가 사다리 언제 얻었지? 뭐야? 거미줄이야, 보랑. 조심, 조심, 조심. 이거 안 돼. 뭐야? 아, 저렇게 거미줄을 쳐놓는구나. 어디로 가지? 뭐야? 다시 나가야 돼? 어떡해? 앞에 거미줄이 있잖아, 노랑.
아이고, 어떻게 나가는 거야, 주황?
어떡하지?
아, 먼저 나가세요, 주황.
아, 이 사람 먼저 안 나갈 것 같아. 가자, 가자, 가자. 아! 아, 나 걸렸어, 어떡해. 아, 살려주세요. 아, 어떡해, 어떡해. 아, 됐다, 됐다. 야, 도망가자. 이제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조심해, 보랑. 어떡해, 어떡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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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 녀석이야, 보랑. 도망가, 도망가. 이쪽 안 돼, 이쪽 안 돼. 저쪽으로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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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이 문으로 가자. 아, 들어가, 들어가. 너무 무서워. 어떡해.
아, 저 거미 자식 진짜 거슬리게 하네, 주황.
아, 어떡해. 아, 여기 저 거미의 집인가 봐, 여기가. 뭐야. 와! 와! 이 사람 걸렸어. 우린 안 걸린다. 저 사람이 걸려가지고. 가자, 가자. 이건 뭐야? 아, 이건 뭐지? Crowbar? 나 crowbar란 거 얻었어. 이건 또 어디다 써? 이거 뭐야? 거미줄. 아! 와! 거미 왔어! 거미 왔어! 아, 도망가, 도망가! 아! 어떡해! 거미야, 나 따라다녀! 어떡해! 아, 저기 무슨 좀비니? 어떡해! 너무 무서워, 노랑! 어떡해! 뭐야, 이거 부셔졌어. 뭐지? 저 또 뭐 주황키야 뭐 저 필요한데? 저기 있다, 거미. 뭐야? 너무 끔찍해. 도망가, 도망가. 어디로 가야 돼, 이거 이제? 어떡해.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. 우리 어떡해, 노랑? 괜찮아. 기다려. 천천히 가보자. 다시 여기로 들어갈까? 아닌데. 어떡해? 아, 어떡해. 나 무서워. 아! 라라!
아, 다시 가자, 얘들아. 다시 시작됐어. 이번엔 꼭 찾아서 탈출하자. 어, 뭐야? 아, 밖에서 뭔가 본 것 같아. 뭐 벌써 깨어나. 조심히 가, 주황. 빨리 가자, 보랑. 도망가, 노랑. 아, 이거 뭐야? 아니야, 아니야. 어, 뭐야? 벌써부터 소리가 나는데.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 어디, 어디, 어디? 어? 여기 없나? 어디야? 우선 좀 천천히 침착하게 하자. 뭐 어디서 소리 계속 나. 무서워. 어디서 뭐 잡아먹힌 소리야, 뭐야? 어? 누가 잡아먹혔나봐. 조심히 가, 노랑. 우리도 얼른 열쇠를 찾자, 노랑. 그래, 그래, 가자, 가자. 와! 와! 뭐야! 위에 지금 뭐 피 떨어지나봐. 와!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도망가, 도망가. 어디야? 어떡해, 위층에 있나봐. 야, 이거 아까 크롭 반지 먼저. 네, 이건 어디다 쓰는 거지? 우선 얻었어, 얻었어. 가자, 가자. 아, 진짜? 저 거미 녀석 한판 붙을까, 주황? 아, 그냥 빨리 와. 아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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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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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아, 이번에 거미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. 어떡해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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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가 아까보다 더 무서워! 어, 너무 무서워. 어떡해! 와! 눈에 잡아먹혔어. 밑에 지나갈게요. 이 빨간 키! 나 빨간 키 얻었어, 빨간 키. 빨간 키 어디었어, 이거? 빨간 키 어디야, 어디? 이거 어디야? 아, 저 사람 뭐야? 와, 저 사람 나 못 들어오게 문 닫았어. 저 사람 뭐야? 아, 타지 마요, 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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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 이거 어디야? 빨간 키, 빨간 키. 여기다. 야! 여기다. 여기다. 어, 파란 키야, 파란 키. 어, 나 블루 키 얻었어. 와! 와, 어떡해, 어떡해. 와! 와, 어떡해. 와! 지나갈게요. 아, 어떡해. 너무 무서워, 너무 무서워. 아, 이거 블루 키 어디야, 어디? 날 따라와, 보랑. 알았어, 알았어. 어디로 가야 돼? 사다리 있다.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어, 여기 아까 그럴까? 이거 뭐야? 이건 주황키 아니야, 이거는? 어떡해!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어, 이거 뭐야? 여기 있다, 위에. 에, 열었어. 왔어, 왔어. 이거 뭐야? 이거 초록키다. 얻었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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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잘하고 있어, 노랑. 아, 고마워. 가자, 가자, 가자. 이제 어떡해? 야! 거미 어디 있지? 어디 있는 거야? 없어? 뭐야, 뭐야, 뭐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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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까 초록키가 저기 쓰는 데 있어. 여기, 여기, 여기. 가자, 가자. 저기 열어야지. 아까 무슨 배터리랑 그런 거 놓는 곳 있었어. 에, 열어. 가자. 잘하는데, 주황. 아, 이건 뭐야? 노란 키인데, 이거? 어디야, 이거? 어디다, 이거 어디다? 어, 뭐야? 아! 뭐야? 아, 뭐 툭 떨어졌는데 어디야? 2층이야, 뭐야? 와! 와! 무서워, 어떡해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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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죽었어, 어떡해? 아, 이거 뭐야? 렌치? 아, 렌치! 렌치 아까 거기서 썼었는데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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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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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, 어떡해. 아! 와! 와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안 돼! 나 여기서 죽을 수 없어! 안 돼! 탈출하자, 노랑! 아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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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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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이거 뭐야, 어떡해. 안 따라오나?
어디 있지? 어디 있는 거야? 아, 소리가 너무 잘 들려. 무서워. 방금 또 누구 죽었대. 어떡해? 어디로 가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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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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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어떡해? 얘 또 뭐야? 왜 올라가, 올라가. 아, 이건 뭐야? C4? C4 뭐야 이거? 아! 아! 와! 바로 앞에 있어! 와! 어떡해, 어떡해, 바로 앞에 있어. 어떡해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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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와, 이거 어디다 이거, 나 C4 발견했는데 이거 어디다 놔, 이거. C4는 폭탄 같은 거야, 보랑. 저기다 설치해서 폭발시켜야 돼, 보랑. 어디, 어디, 어디? 아까 거기 사다리 내려간 데 말이야, 보랑. 아, 여기, 여기? 알았어. 됐어, 됐어. 도망가, 도망가. 터진다. 아! 와, 뭐야? 거미야, 거미. 아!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조심해, 노랑. 잘 피해, 주황. 가자, 가자, 가자. 이쪽, 이쪽. 아, 어떡해, 어떡해. 여기 다시 들어가, 들어가. 이쪽, 이쪽. 아, 나도 못 들어갈 뻔했네. 아, 다시, 문 닫고 들어가. 이렇게 문 닫고 가. 이러면 좀 시간을 벌 수 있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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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올라가, 올라가. 2층으로. 어떡해, 어떡해. 이제 어디로 가지? 올라가자. 이거, 렌치! 예, 됐어. 렌치 얻었어, 렌치 얻었어. 가자. 아! 진짜. 가, 오! 가자, 가자. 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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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 다 열어, 다 열어. 아, 날 막지 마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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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탈출하자, 노랑! 가자. 오, 거미, 거미, 거미. 라라, 거기부터 보랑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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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떡해. 거기 있으면 거미가 유일하게 못 잡는 곳이야, 보랑. 여기? 진짜? 진짜? 어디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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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! 이때, 이때! 가자, 이제. 도망가는 거야. 이 지금이야! 달려! 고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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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렌치 사용하라. 여기로, 여기로, 여기로 들어가자. 라라, 조심해, 노랑! 가자, 가자. 렌치 썼어. 올려, 올려, 올려. 이거 배터리. 됐어. 다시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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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이제 가자. 저길로 올라가자. 조심히 가, 노랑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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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이제 또 어디로 가야 돼, 이거? 어디야, 어디? 다시 왔어, 다시 왔어. 이쪽이야, 보랑. 아, 가, 가, 가. 아, 여기 배터리 장착시켜. 아, 됐어, 됐어. 가동했어, 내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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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빨리 가자, 가자, 가자. 다시, 다시 올라가. 집 안으로 들어가, 들어가. 조심, 조심, 조심. 거미 소리 나. 노란 키다. 됐어. 노란 키 얻었어. 아까 거기 노란 키 쓰는 데 있어. 그 밑에. 폭발시킨 데. 빨리 가자, 노랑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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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점! 됐어, 됐어. 여기 노란 키. 여기 사용해. 열어! 됐어. 보라키야. 보라키면 아까 그 가운데 문 아니야, 주황? 여기, 여기. 우리 탈출하나봐. 탈출하나봐. 가자, 가자, 가자. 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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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 예, 열었다. 간다. 탈출했다. 얘들아, 가자. 빨리 가. 뒤도 보지 말고 가. 탈출했다, 노랑. 잘 있어라, 주황. 보랑아, 가자. 그럼 안녕.